자, 오월부터 병원 가시기 전에 전 국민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앞으로 어, 병원을 가실 때마다 요걸 챙기셔야 돼요. 이게 없으시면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명의도용을 악용하는 사례를 당하실 수도 있고요. 진료도 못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당장 알고 계셔야 되는 요 내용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살펴보시죠. 자, 오늘 영상 요렇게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부터 국민건강보험법 개정으로 인해서 병원이나 약국에서 신분증 확인을 하는 게 의무화된다고 하는데, 앞으로는 요 신분증이 없으면 진료가 아예 불가능할 수도 있으니까요. 원활한 진료를 위해서 신분증 지참을 꼭 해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병원도 환자분들도 모두 불편한 상황이 발생하시지 않도록 요 내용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만약에 신분증을 두고 병원에 가셨을 때 해야 할 이 방법에 대해서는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넘어가지 마시고 끝까지 영상 확인해 주세요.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어머니 아버지들의 요즘 세상 따라잡기 신사고찰 그리고 엄마나야의 이사입니다. 자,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우리가 병원에 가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 몸 상태를 미리 확인을 해서 몸에 이상이 있거나 하는 그런 불편한 부분들을 치료를 받을 수가 있고, 또 건강이 안 좋을 때는 회복하기 위해서 들리는 게 어떻게 보면 병원이죠. 자, 정말 우리 일상생활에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곳이 병원인데, 자, 이천이십사 년 오월부터 국민건강보험법 개정으로 인해서 병원, 약국에서 신분증 확인이 의무화된다고 합니다. 자, 앞으로는 신분증이 없으면 진료 자체가 불가능할 수 있고 약도 지어 먹을 수 없는 그런 세상이 됐어요. 자, 원활한 진료를 위해서 신분증 지참을 꼭 하셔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는요, 건강보험으로 진료를 받을 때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등으로 본인 여부를 확인하는 요양기관 본인 확인 강화 제도가 오월 이십일부터 시행된다고 밝힌 바가 있는데요. 자, 이 제도가 생긴 본래의 목적은 현재 대부분 의료기관에서는 주민등록번호만 제시를 하면 바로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주민등록번호나 외국인 등록번호를 통해서 건강보험 자격을 도용하고 부정한 방법으로 요양급여를 대신 수급하는 이런 악용하는 어, 나쁜 사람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방지해야 되겠다라는 정책이 나오게 된 거죠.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다른 사람의 건강보험 자격을 도용을 해서 진료를 받은 사례만 해도 무려 사만 사천 건이라고 합니다. 자, 한마디로 다른 사람인 척 건강보험을 도용을 해서 진료를 받는 이런 행위들이 있었다. 그래서 요걸 막아야 되겠다라고 판단을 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병원을 갈 때 초진에만 신분증이 필요한 건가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초진뿐만 아니라 재진, 진료 접수, 뭐 신분증을 무조건 계속해서 제시를 해야 된다고 하니까 꼭 참고하셔서 내원을 하셔야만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헛걸음을 안 하실 수가 있겠죠. 몸도 아파서 병원을 갔는데 신분증이 없다는 그 이유만으로 진료를 안 받아줘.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불편하실 수 있지만 나라에서 시행하는 정책이니까 우리가 따라야 되는 부분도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악용하는 사례들을 막기 위함이라고 하니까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꼭 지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병원도 마찬가지인 게 이것들을 그냥 이렇게 받아주게 되면 어, 일 차, 이 차, 삼 차 위반에 따라 최대 백만 원까지 과태료를 낸다고 합니다. 어느 병원이 과태료 내고 싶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앞으로 아마 엄청나게 강화가 될 거다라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만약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깜빡 잊고 신분증을 못 챙겼다 해도 너무 당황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신분증, 건강보험증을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이 몇 개 있어요. 자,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개발한 어플을 설치해 주시거나 정부 이십사 어플을 통해서 발급받은 모바일 주민등록증 또는 운전면허증으로 간편하게 본인 인증을 진행하실 수가 있어요. 자, 어플에서 주민등록증을 등록할 수 있는 방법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같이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모바일 건강보험증 어플을 어머니, 아버지들 휴대폰에 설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하트 모양 그려져 있는 건강보험증 어플, 아마 저희 조피디님이 아마 띄워주고 있을 거예요. 이 어플 옆에 설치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어플을 실행을 해주시면 개인입니까? 요양기관입니까? 라는 두 가지 질문이 보이실 텐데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는 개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휴대폰 인증을 진행을 해주시고 사용할 비밀번호 네 자리까지 입력을 해주세요. 자, 요렇게 인증까지 다 완료를 하셨으면 이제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등록하신 이름이 뜨면서 메인 화면이 나옵니다. 핑크색 바탕으로 된 건 모바일 건강보험증 화면이고요. 옆으로 이렇게 넘겨보시면 파란색 바탕으로 된 거는 건강보험 자격, 그리고 본인 확인 큐알 화면입니다. 자, 만약에 이 어플을 가지고 병원을 내원을 하시면요, 아래 큐알 제출하기를 눌러서 보여주시기만 하면 돼요. 자, 자, 근데 이렇게 지금 제가 화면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큐알 인증은요, 시범 운영 단계예요. 그래서 일부 병원이나 의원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아직은 QR코드 확인이 적용되지 않고 있는 곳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을 때는 핑크색 바탕에 건강보험증 화면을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QR코드 인증이 되는 곳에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QR코드 한번 눌러봐 볼까요? 자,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익숙해요. 이제는 우리가 코로나 시대를 지내오면서 코로나 때 우리가 인증해서 QR코드 인증하는 거 기억나시죠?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QR코드 화면이 커지면서 남은 시간 삼십 초가 뜹니다. 자, 삼십 초가 지나면 QR코드 모양이 조금씩 바뀌게 되죠. 삼십 초가 지나서도 다시 제출할 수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접수처에서 도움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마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가장 편리하게 모바일 신분증을 활용하실 수 있는 건강보험증 어플로 설명을 드렸었는데 잘 참고하셔서 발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인 확인 여부가 필요 없는 경우도 있어요. 자, 보건복지부령이 정하는 정당한 사유에 해당하면 본인 확인 절차가 필요하지 않다고 합니다. 자, 어떤 거냐? 십구 세 미만의 경우 요양기관에서 본인 여부 및 그 자격을 확인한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해당 가입자 및 피부양자에게 요양급여를 실시하는 경우, 어, 처방전에 따라 약국 또는 한국필수의약품센터에서 약제를 지급하는 경우, 또 다른 요양기관으로부터 요양급여를 의뢰받거나 회송받는 경우, 그리고 응급환자에게 요양급여를 실시하는 경우, 그 밖에 가입자 또는 피부양자의 거동이 현저하게 불편해서 지체가 되면 생명 또는 어, 신체가 어, 위해가 발생할 수 있는 우려가 있는 정말 불가피한 경우에 따라서는 본인 확인 절차가 생략된다고 합니다. 가끔 병원을 찾으실 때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살고 계신 자택과 가장 가까운 병원 의원은 어딘지 어떻게 가야 하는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죠. 자, 그럴 때는 이 방법 한번 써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한번 소개를 좀 드려볼게요. 바로 뭐냐면 응급의료 포털이라는 사이트예요. 자, 검색창에 응급의료 포털이라고 입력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화면 메뉴에 보면 병, 의원, 약국, 비상진료 검색이라고 되어 있죠. 자, 이곳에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거주하고 계신 자택 주변으로 병원들의 위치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주소를 서울특별시 강남구 압구정동으로 제가 한번 세팅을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의료기관 및 진료 과목을 선택을 해주는데, 자, 여기에서 참고사항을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 의원과 병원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의원은요, 입원 병상이 없거나 있어도 삼십 개 미만의 병상이 있고, 병원은 뭐야? 입원 병상이 삼십 개 이상입니다. 자, 그러니까 보통 집 근처 주변에는 의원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죠? 자, 간단한 진료 목적으로 방문을 원하신다라고 하면 의료기관 부분에 의원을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입원을 하시거나 치료를 하는 목적으로 병원을 찾으신다, 큰 병원을 찾으신다라고 한다면 병원이나 종합병원 등으로 어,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진료 날짜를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데 모든 날짜를 확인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보시는 것처럼 십 일 정도의 기간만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진료 과목을 눌러서 조회를 해보시면 선택한 주소에 있는 병원들의 목록이 쭉 떠요. 다만 어, 진료 과목이나 위치의 특성상 조회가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때는 다른 지역으로 설정을 바꿔서 찾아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병원 찾거나 하실 때, 어, 의원을 또 찾으실 수도 있으니까 병원과 의원을 찾으실 때 이렇게 미리 위치를 확인해 보시고 움직이시는 것도, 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할까요? 자, 오늘은 오월부터 병원을 가실 때 챙기셔야 되는 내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제도가 생긴 본래의 목적 뭐야? 의료기관에서 건강보험을 적용할 때 주민등록번호나 외국인 등록번호를 통해서 건강보험 자격을 도용을 하고 부정한 방법으로 요양급여를 대신 수급하는 등의 악용 사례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그런 걸 방지하고자 시행하는 거예요. 자, 오월부터 모든 병원에서 시행이 됐기 때문에 이 제도가 잘 이루어질지에 대해서는 조금 지켜봐야 되는 그런 내용들이 있긴 하겠죠. 그 사이에 벌어질, 어, 많은 혼선과 변화, 그리고, 어, 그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민원 처리에 관련해서는 병원 측에서 좀 많이 걱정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추후에 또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어요. 혹시라도 저희가 바뀌게 되는 부분이 있다. 또 어, 정책이라는 게 항상 늘 꾸준하게 가진 않잖아요. 시행을 해보다 보니까 좀 이런 불편한 부분들이 있고 개선을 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이 생길 거예요. 아마 그러면 저희도 다시 한번 준비를 해서 발빠르게 어, 어머니 아버지들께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어, 신경 쓸 게 더 <laughs> 많아진 상황이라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도 좀 당황스러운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어, 그래도 변경된 사항에 대해서 잘 몰랐던 부분들이 있으셨다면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중요한 거는 병원과 의원을 혹은 약국을 방문하실 때 주민등록증을 챙겨야 된다는 거, 그리고 주민등록증을 혹시나 내가 챙기지 못했더라면 그걸 대체할 수 있는 모바일 신분증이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모바일 신분증은 제가 봤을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께서 미리미리 준비를 해주시면 언제 어느 때고 어, 모바일 신분증으로 어, 내가 신분증을 챙기지 않았어도 어, 괜찮게 활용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엄마나야 그리고 신사고찰의 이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